잘못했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하는 거야, 채아야? 좋아서, 좋아서.
방금을 찾았어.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
채이랑채아랑.
아, 이쁘니. 땡글어, 땡글어. 눈 땡글? 눈이 땡글?
그래?
채이야, 그거 왜 먹어?
뭔데? 아, 발?
발톱, 발살채.
잘못했어, 안 했어? 던지는 거 아니라고 했지, 아빠가. 어? 이놈, 똑바로 봐봐, 아빠. 어? 홍채야. 홍채야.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마. 어? 홍채야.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마. 어?
잘못했습니다. 해.
잘못했습니다. 해. 아빠 미안해. 아빠 미안해. 청소하는 거야? <laughs> 채이도 청소해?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아빠랑 같이 이렇게 청소해? 어이구, 잘하네.
정채이. 정채야.
이런 사고망치들.
<laughs> 눈이는 내놓고 앉아가지고.
세깅.
정채이. 궁둥이 집어넣어. 위로, 위로. 위로, 옳지. 위로, 위로, 위로. 옳지.
어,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영어 이름으로 해가지고 학교에 생각을 했는데, 그, 이제 제가 출연한 거에 대한 그 서울에 발견하는
<laughs> 자꾸 다쳐?
저희가 졸업한 일을, 그리고 음,
깍 했어? 깍. 깍. 네. 딸꾹. 네. 뚜꾹. <laughs> 뚜꾹. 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주세요. 여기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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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주세요. <laughs> 손, 손바닥에, 손바닥에, <laughs> 손바닥에다 줘야 돼? 자, 여기요. 고맙습니다. 채아야. 이거 뭐야? 아, 끄끄끄끄끄끄. 아, 잘하네, 이제. 그럼 다시 해봐. 해봐, 채아야. 괜찮아. 어이구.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올라와.
채아, 저거 봐, 채아 봐봐.
올라와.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laughs> 무릎을 이용하네.
방법을 찾았어. 자기만. 뭐 그거는
올라가봐. 에잉, 에잉. 잘했어요. 너무 위험하던데. 슈! 괜찮아. 누워서, 누워서. 슈!
너니?
슝! 비노! 정채이. 정채이. 채아, 채아 여기 하나 해 하고 줘, 얼른. 채아야. 어, 그렇게. 어, 채아 줘, 채아. 아빠 말고. 아빠 말고.
아빠 안 줘도 되는데?
아빠 말고 채아 줘, 채아. 아, 어, 채아. 채아한테 줘. 채아, 채아한테 줘. 채아한테 줘. 채아 이거 하고 싶대. 이거 하고 싶대, 채아. 어? 채야. 채아, 채아 하고 싶은데, 채아는. 오, 채아야! 채이가 준다, 채아야! 채아야! 채이가 줬는데. 채아야. 채이야, 가서 채아 줘. 채아야, 여기 하고 줘. 채아야, 여기 하고 줘. 어? 이거, 이거 줘, 채아. 채아 하고 싶대. 채아야, 여기. 한 집에 있어. 아빠곰, 엄마곰, 애기곰. 아빠곰은 뚱뚱해. 엄마곰은 날씬해. 애기곰은 나. <laughs> 아, 잘하네.